N-CEO 활동을 하고 난 뒤로 커리어에 대한 제 시야가 정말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.
여러분도 N-CEO에 들어오시면 이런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네트워크 그리고 자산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N-CEO 사십사 기로 활동했던 아시아 언어 문명학부 십구 학번 최윤재이고요. 저는 곧 Bain&Company 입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엔씨오에서 사십오 기로 활동했던 변재혁이고요. 기계공학부 십팔 학번입니다. 저는 곧 보스턴 컨설팅 그룹 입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엔쇼에서의 활동을 통해서 컨설턴트가 되기 위한 자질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결국 엔쇼에서 하게 되는 세션이 컨설팅에서 하게 되는 프로젝트의 좀 간소화된 버전이고, 또 컨설팅에 들어가기 위한 그 케이스 인터뷰도 어, 프로젝트를 좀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보는 그런 활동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엔쇼에서의 세션은 결국 어, 컨설팅에 들어가기 위한 케이스 인터뷰와 그리고 컨설턴트가 되기 위한 자질을 좀 계속해서 연습하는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, 제가 티엠으로서 하나의 문제를 맡게 되면 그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좀 접근하게 될지를 설정하고, 또 문제들을 쪼개서 모듈을 만들고 이것들을 팀원들에게 배분을 해주는 게 결국 피엠이 하는 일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케이스 인터뷰를 준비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전 윤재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이 티엠 경험 자체가 컨설팅 커리어로서의 자질을 키워나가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와 더불어 이 티엠이 되면 엔씨오에서는 한 학기 동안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프로젝트를 리딩을 하게 돼요. 각 프로젝트를 리딩해 보면서 내 문제풀이 과정에서 어떤 오류들이 있었는지, 또 그걸 실제 업무로 이어지게 만드는데 어떤 부족한 점이 있었는지를 지속적으로 피드백하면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.
그래서 N-CEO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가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엔쇼에 오시면 컨설팅을 준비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몇 가지 좀 예시를 드리자면, 첫 번째로 알럼나이 멘토링이라는 제도가 있어요. 그래서 다양한 진로에 계신 선배님들을 저희가 찾아뵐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. 저는 항상 컨설팅 관련된 분들을 뵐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찾아뵈서 어, 친분을 쌓고 또 나중에 목 인터뷰까지 받을 수 있었고요. 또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베인에 계신 N-CEO 출신 컨설턴트 분들께서 저희 액팅 친구들을 모두 불러 모아서 식사를 했던 그런 자리가 있었어요. 컨설팅과 관련된 질문 등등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.
어, 윤재님이 말씀해주신 선배님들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N-CEO에서는 같이 프로세스를 준비하는 친구들과의 유대도 굉장히 끈끈한 편이에요. 서로 스터디를 잡아준다거나 아니면 자료를 공유한다거나 등의 실질적인 도움은 당연하고요. 서로 좀 정서적으로 힘이 될 때 의지할 수 있는 동료가 되는 편입니다. 저도 이번에 제가 같이 준비했던 친구들과 좀 함께 준비할 수 있어서 어, 이 프로세스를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일단 제 전공이 기계공학과이기 때문에 N-CEO 하기 전에는 컨설팅이라는 커리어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N-CEO 활동을 하고 난 뒤로 커리어에 대한 제 시야가 정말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커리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리고 그 중에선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한 번 더 탐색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됐고요. 또 이 N-CEO 활동을 레버리지 삼아서 뭐 대기업 인턴, 투자회사 인턴, 또 컨설팅사에서도 인턴들을 하면서 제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컨설팅이구나 확신을 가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. N-CEO 선배님들의 커리어 패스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제 전공이나 제 커리어 선택에 따라서 연락을 드릴 수 있는 선배님들의 풀이 정말 다양해요. 그 덕분에 제가 컨설팅이나 커리어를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네, 저도 사실 재영님과 마찬가지로 대학에 오면서 좀 경영 쪽에 새롭게 관심이 생겨 경영학회에 들어오게 되었는데요. 어, 그러다 보니 엔쇼에 들어왔을 때는 사실 진로가 명확하지는 않았었어요. 그런데 첫 번째로 이제 세션 활동을 계속하면서 컨설팅의 작동 방식을 조금 배웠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엔쇼를 통해 구했던 인턴에서 컨설턴트 출신 사수님 밑에서 배우며 계속해서 좀 컨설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, 그리고 컨설팅의 장점은 무엇인지 보면서 아, 나는 컨설턴트를 해야겠다라는 좀 진로를 명확하게 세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사람이라는 가치를 꼽고 싶은데요. 저는 인생에서 어떤 집단에 속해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엔쇼에 있는 사람들은 다들 커리어에 정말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면서도 또 인성적으로 훌륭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커리어에 있어서 정말 열심히 하면서 다들 정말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서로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받고 또 도움을 언제든지 줄 수 있는 사이가 된 것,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사람들과 함께 성장해 나아갈 것이라는 것이 제 인생에서 뭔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엔쇼에 들어오시면 이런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네트워크 그리고 자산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어, 저는 윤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소중한 사람들을 만났고, 전 그와 동시에 N-CEO 활동 자체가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N-CEO가 프로젝트가 굉장히 단기간 동안 밀도 있게 진행이 돼요. 그럼에도 저는 뭐 팀몰을 하러 가는 거야, 아웃풋을 만들고 보고를 하는 전 과정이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
어, 그러다 보니까 리서치나 장표를 만드는 하드 스킬적인 부분이나 팀원들에게 내 생각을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되게 빠르게 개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요약하자면 N-CEO에서 활동 자체가 너무 즐겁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스킬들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크게 지성과 인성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우선 지성 측면에서는 첫 번째로 어, 케이스 인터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좀 파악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어, MBB 회사들이 올려준 케이스 인터뷰 준비 영상이나 아니면 구글에서 본 좀 케이스 인터뷰 자료들을 좀 미리 공부를 해봤던 것 같고요. 또 두 번째로는 신문을 계속 보면서 요즘 경제, 또 경영 분야에서 최근 이슈들은 뭐였는지 공부했던 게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으로 인성 측면에서는 저는 두 가지를 꼽고 싶어요. 첫 번째로는 책임감 있는 자세, 두 번째는 최선을 다하는 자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 좀 한번 돌아보시고 이런 자질들을 가장 잘 좀 뽐냈던 경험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준비해 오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저도 윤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, 크게 지성과 인성으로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지성 측면에서는 이 면접장에서 면접관에게 얼마나 자신감 있게 발화할 수 있느냐를 연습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 결국 면접이라는 환경은 내가 잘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면접관에게 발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자신감이 떨어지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 인성 측면 같은 경우에는 어, 지원자님께서 진심으로 엔씨오에 지원하게 되는 동기가 무엇인지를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만들어진 지원 동기가 아니라 내가 엔씨오를 왜 하고 싶은지, 그래서 무엇을 얻고 싶은지를 고민하시다 보면 어, 함께 좋은 결과도 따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어떤 형태이든 도전은 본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한다고 생각을 해요. 혹시나 이번 N-CEO 오십일 기 지원에 있어서 잘 못할까봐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지원하시면 좋은 결과가 본인에게 따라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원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에 함께하게 될 오십일 기 회원분들도 제가 경험했던 좋은 추억들과 좋은 성장들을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사실 대학 생활을 돌아봤을 때 가장 후회 없는 선택이 엔쇼에 들어왔던 것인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엔쇼에 들어오셔서 제가 했던 이런 소중한 경험들, 그리고 제가 엔쇼에서 얻었던 가치들을 함께 얻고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십일 기가 되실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